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제13장 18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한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도 주의 은혜가 가득한 하루, 주와 동행함으로 살아내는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마지막 본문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동안 히브리서 말씀을 한 절 한 절 함께 묵상하면서 함께 기도했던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담고 있는 영원한 진리로 인해서 여러분 모두의 삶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글의 마지막 부분에서 무언가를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해달라, 또 나도 너희를 위해서 기도하겠다라는 것이 히브리서 마지막 본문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신약 성경의 3대 신학자로 알려져 있다라고 우리가 처음 시간에 나눴었는데요. 그게 신학적으로 깊이 있는 예수에 대한 깊이 있는 내용을 나누었던 히브리서 기자는 마지막 말씀 속에서 기도에 대한 내용을 언급합니다. 히브리서를 받아 읽을 그 공동체 모두가 이 히브리서 기자를 위해서 기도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고 또한 자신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겠다고 말하는 것이 이 마지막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18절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예, 이처럼 히브리서 기자는 기도를 요청합니다. 기도를 요청할 뿐만 아니라 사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처럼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또 우리의 사정을 아뢰 수 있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복들 중에 가장 귀한 것이 여러분 바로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지 않을까요? 에베소서 6장 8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네, 기도에 대한 어떤 조언이죠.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전의 그 번역은요, 무시로 기도하라 라고 되어 있죠. 하나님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린 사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은 힘겨운 의무라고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의무가 아니라 너무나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우리가 유명한 의사를 만나기 위해서는요, 보통 수개월에서 많게는 1년, 2년까지 걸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 번 만나서 10분, 20분 상담하고 진료받는데 수십만 원의 진료비를 지불하기도 합니다. 그게 현실이죠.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요, 이런 것이 없습니다. 지불해야 할 어떤 대가도 없습니다. 언제나 나아갈 수 있죠. 우리가 치러야 할 모든 대가는 사실 예수님께서 이미 완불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사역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언제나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겠지요. 그런데 세상의 영은 이 특권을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너무나 귀한 선물인 기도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아, 나는 기도의 능력이 없어. 나는 그런 기도의 사람이 아니야. 아, 내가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아. 라고 하는 실패감을 줌으로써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는 모든 자녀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선물입니다. 특권입니다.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데에 어떠한 값도 지불할 게 없다는 사실에 감사하고 그 기도를 신뢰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란 것이 무엇입니까? 왜 우리는 기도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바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21절이 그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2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21절 말씀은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시고 라고 합니다. 이게 간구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도 나타나죠. 우리 예배 때마다 기도하는 그 주님의 기도를 보시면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게 기도의 핵심입니다. 기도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 우리를 넘어뜨리는 수많은 문제들 속에 나타나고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의 능력입니다. 자, 그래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죠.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타납니다. 기도는 이처럼 능력입니다. 예수님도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뭐 하십니까? 기도하시지요. 주님의 뜻이 이 죽은 몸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간구합니다. 참 기도는 여러분 능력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뭐 하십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눈물 흘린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예수님은 기도하시지요. 가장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은 기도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아니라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강력한 능력이 필요할 때마다 주님께 나아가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불이 내리고 기도할 때 영안이 열리는 역사가 나타나죠. 여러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간구하는 현장 가운데 임합니다. 그래서 어둠이 사라지고 악한 영이 떠나가는 것이죠. 우리는 기도를 다소 어떤 정적인 것, 그런 것으로 여길 때가 참 많습니다. 다소곳한 자세로 잠잠히 간구하는 것으로만 여기죠. 맞습니다. 너무 좋은 겁니다. 고요한 상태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나누는 것 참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기도는 그런 것만이 아닙니다. 한 번은 한 아버지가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먼저 왔죠. 그래서 왜냐하면 그 아들을 고쳐달라고. 평소 예수님이 그런 일을 하니까 그 제자들도 뭔가 할 수 있겠지 하고서 그 제자들에게 요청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그 자리에서 그 아들이 지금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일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현장에 나타나셨고 더러운 귀신을 단번에 예수님은 쫓아내셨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참 참담했겠지요. 궁금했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그들이 묻지요. 왜 우리는 안 됩니까? 우리는 왜 이런 일을 할 수 없었던 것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마가복음 9장 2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수님도요, 원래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되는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고요. 이 모든 것이 기도로 인한 것이다. 기도의 의미, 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잠잠히 묵상하며 하는 것도 있지만 예수님이 늘 보여주셨듯이 강력한 능력의 통로가 되는 것이 그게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이처럼 기도하라 라고 명하셨고요. 그의 사역을 통해서 기도의 능력이 과연 어떠한지 실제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를 하지 않는다는 것은 얼마나 큰 손실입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고 그냥 이름만 부르고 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현장 가운데 오셔서 일하시겠다라 하시는데 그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얼마나 큰 손해입니까? 여러분, 기도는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은 여러분 무거운 짐이 아닙니다. 그러한 생각부터 우리는 새롭게 변화시켜야만 합니다. 기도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귀한 특권입니다. 예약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수십만 원 지불할 것도 없습니다. 값없이 돈 없이 가서 주님께 아뢰 수 있습니다. 그게 기도지요. 또한 기도는 너무나 큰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는 너무나 강력한 능력의 통로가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새벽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 기도하는 시간을 귀하게 여기시고 이 시간을 살려내십시오. 기도로서 이 시간을 채우십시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 기도의 사람, 기도의 가정, 기도하는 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히브리서 마지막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기도에 대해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권한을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드리고 또 기도할 때에 능력이 나타나게 하심도 감사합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함으로 내 속에 있는 내 뜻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기뻐하며 그 뜻에 합류하게 하옵소서. 깨어 기도하는 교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악한 것들이 떠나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매번 우리가 경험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에도, 이 새벽 시간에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